Nice! Nice! Nice!
이 기분은 뭐야 어떡해요. 아주 나이스, 아주 나이스.
안녕하세요. 고객과 신뢰와 믿음을 쌓아나오고 싶은 미추홀모터스 이사 김미연입니다. 저희가 드디어 구독자 1000명을 달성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미리 구독자 이벤트 설명과 참여 방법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고요. 그리고 유튜브라는 콘텐츠가 아무래도 저희는 중고차이다 보니까 이벤트 1000명 구독자 이벤트를 어떤 거를 할까 기획을 세워봤는데, 저희 대표님하고 저희 감독님하고 같이 여러모로 이런 건 어떨까 저런 건 어떨까 많이 고민을 해봤는데요. 차량을 드리는 이벤트가 가장 적합한 것 같아서 준비를 했고요. 이거 저희 대표님하고 저하고 감독님하고 의논을 해서 저희 대표님 이 차량 매입해 오시는데 참 어려우셨대요. 근데 그냥 아무 차나 막 드리면 또 이게 의미가 퇴색될 것 같고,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차종은 일단 아반떼 XD고요. 소유자 변경 2회 있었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에 주행거리가 55,000km 보유하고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그리고 저희가 갖고 와서 상품화 과정을 다 해놓은 상태예요. 광까지 낸 상태예요. 차가 이제 사람이 사는데 이동수단으로 이용되는 차량인데 200만 원 돈의 차량도 구매하기가 좀 어려우신 분들, 말 그대로 막 대먹은 차를 그냥 준다라고 하지 말고 <laughs> 탈 수 있는 차를 그냥 드리는 게 어떤가. 그리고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아무래도 많이 힘드시잖아요. 그리고 이 당첨되신 분도 그렇고 이 영상을 보신 분들도 이런 거에 힘입어서 좀 더 기운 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했고요. 단 차량은 그냥 갖고 가시는데요. 차량 이전 비용, 그리고 성능보험료, 그리고 매도비까지 한 40만 원 정도 소요가 되실 거예요. 이 차량 아반떼 XD를 갖고 가시는데 차량 가격 공짜입니다. 매도비 해갖고 총 토탈 해갖고 40만 원 정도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참여 방법 이제부터 꼼꼼히 들어주시길 바래요. 참여 방법은 미추홀모터스 구독, 알림 설정 한 화면을 캡처하셔서 캡처 화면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응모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주일간 응모자 분들을 취합해서 1000명이 넘었다. 그럼 우리 라이브 할 수 있나요? 투명성을 위해서 1000명이 딱 됐다. 그러면은 라이브로 라이브로 추첨을 해갖고 이제 정확하게 이제 투명하게 추첨자를 뽑아서 드린다라는 거. 만약에 라이브 방송이 불가하다라고 하면 녹화 영상을 통해서 추첨해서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주일 안에, 일주일입니다. 이 영상이 올라가고 일주일 안에 응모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당첨자가 정해지는 거기 때문에 일주일 안에 만약에 한 분이 응모를 하셨다. 그럼 그분이 갖고 가시면 됩니다. <laughs> 근데 저는 이 차량이 필요 없습니다 라고 하시는 경우도 계시거든요. 그러면 두 번째 분 1, 2, 3등을 뽑아서 추첨을 해갖고 첫 번째 분이 만약에 저는 그냥 응모하셨는데 저는 크게 필요가 없습니다, 다른 분 주세요 만약에 하시면 2등 분한테 이렇게 넘어가는 순서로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중고차라는 매개체가 컨텐츠가 이미지가 안 좋다라고 그렇더라고요. 그죠? 근데 저희 미추홀모터스는 저희 대표님이 소비자한테 직거래 판매하고 좀 더 고객님들이 중간 알선 수수료가 빠지면 그래도 적은 금액이라도 좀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중고차를 구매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컨텐츠도 만들고 열심히 노력한다라는 거 잊지 말아 주시고요. 저희가 혹시 뭐가 부족하다라고 하시면 댓글에 언제든지 쓴소리든 좋은 소리든 응원의 소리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개선할 부분이 있으면 열심히 노력해서 개선도 하고요. 응원의 말씀을 해주신다면 좀 더 으쌰으쌰 해갖고 열심히 하겠죠. 응원의 말씀도 좀 부탁드리고요. 1000명 구독자 돌파에 직전에 와 있는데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미추홀모터스, 그러니까 제가 뭐 유머러스하고 말 그대로 말주변이 좋거나 뭐 빼어난 미모를 가졌거나 뭐 이런 사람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저희 미추홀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는 구독자분들한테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고요. 하루하루 행복하시고요. 이제 더위가 좀 그래도 입추를 지나서 좀 사그라드는 것 같아요. 근데 제 체감으로는 그래도 남은 더위 동안 건강 유의하시고요. 보양식 잘 챙겨 드시고요. 하루하루 행복하시고요. 지금까지 미추홀모터스 이사 김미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